안녕하십니까. 더울림 뮤지컬에서 뮤지컬 보이스 코치 송원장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뮤지컬 전공생과 지망생들은 전문적인 뮤지컬 발성과 창법을 배우기가 어려워 실용음악 학원 또는 성악 전공자들을 찾아가 뮤지컬 레슨을 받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음악 분야의 생각 또한 뮤지컬은 소리 원리도 같고 뮤지컬이니 자기 분야와 가깝다 생각을 하고 있고 뮤지컬 지망생들을 모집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뮤지컬은 음악을 기준으로 하는 음악적 연기가 아닌 연기를 기준으로 하는 연기적 음악인데 과연 그들의 뮤지컬 레슨이 프로에서도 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가수 지망생들이 소리 원리가 같다고 성악가를 찾아가지는 않습니다. 성악 지망생도 가수를 찾아가지는 않죠. 왜? 성악과 가요는 서로 다른 음악, 서로 다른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서로 침범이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뮤지컬 또한 전문 분야지 잡동사니가 아니란 것이죠. 뮤지컬도 뮤지컬 분야만의 고유의 발성과 창법이 존재를 합니다. 뮤지컬은 극 대본에서 나오는 보컬이라 극 연기를 기준으로 호흡과 발성, 창법이 만들어지고 가수가 아닌 연기를 아는 배우가 극 연기하듯이 노래하는 것이라 극 연기를 모르면 사실상 뮤지컬 발성과 창법을 가르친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잘 배우고 노래를 잘해봐야 근본이 없으면 결국 흉내내기밖에 안 되는 겁니다. 대부분 자기 분야에 맞춰서 뮤지컬을 가르치게 되고 성악 같은 뮤지컬, 가요 같은 뮤지컬이 될 수밖에 없어 결국 한계에 부딪히게 되는 거죠. 이런 문제점이 노력을 많이 한 배우들의 가장 큰 실패 요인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더울림 뮤지컬 학원에서 소리 원리가 같으니 K-팝이나 성악을 가르칠 수 있다라고 광고를 하면 그들은 뭐라고 할까요? 아마 음악도 모르면서 음악을 가르쳐? 근본부터 다른데 라고 말을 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뮤지컬은 연기라 연기도 모르면서 뮤지컬을 가르쳐 라는 말을 듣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프로 뮤지컬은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닙니다. 근본이 없는 소리 원리, 근본에 의한 디테일이 없는 뮤지컬 레슨은 아무리 소리를 잘 내고 노래를 잘한다 해도 프로에서 통할 리 없고 결국 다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떼 연기 전공자들은 뮤지컬 발성법 자체가 없어 대부분 성악 발성으로 뮤지컬을 배워야 했는데 엄청난 피지컬과 타고남이 있음에도 결국 전멸하다시피 사라지게 된 것은 이 문제점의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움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보컬 코치들은 말하듯 발성을 많이 가르치는데 그것을 근본적으로 말하듯이 잘 배우면 연기적인 부분이 따라올 수 있기에 도움이 되고 얻어 걸릴 수 있는 게 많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뮤지컬을 성악 발성이나 가요 발성으로 가르친다라는 말은 요즘 시대와는 맞지 않는 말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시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뮤지컬 보컬 코치가 되고 싶다면 연기의 기본을 알고 그 기준에 맞는 발성과 창법을 가르쳐야 정직한 뮤지컬 보컬 코치가 될 수 있다라는 것도 꼭 알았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